삼성 비스포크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혁신적이고 편리한 청소 경험을 제공하는 삼성전자 BESPOKE 제트 무선 청소기 210W VS20C954AQB는 강력한 흡입력과 다양한 브러쉬로 여러분의 청소를 한층 더 쉽게 만들어줍니다.
Artlist.io.
210W의 강력한 흡입력은 미세먼지부터 큰 이물질까지 완벽하게 제거하며 카펫에서도 그 효과를 극대화합니다. 또한 가벼운 무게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팔이 아프지 않아 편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무선으로 자유롭게 움직이며 청소할 수 있어 집안 구석구석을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지문인식 센서로 편리함까지 더해져 소비자들로부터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습니다. 성능 대비 저렴한 가격으로 가성비까지 뛰어난 이 제품을 통해 청소 시간을 단축하고 효율적인 청소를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